안녕하세요. 에트월드 서울치과 원장 치테리어 이장욱입니다. 오늘은 임플란트를 하시면 절대 안 되는 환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급성으로 이제 축농증이 있는 환자분들은 특히 이제 임플란트를 조심하셔야 돼요. 그 축농증이 있는 부위에 고름이 차 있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그쪽으로 잘못 심게 돼서 영향을 미치면 축농증이 훨씬 심해지거나 아니면 주변 부위를 퍼져가지고 좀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축농증이 급성으로 있으신 분들은 병원에서 축농증 치료를 받으신 다음에 임플란트를 하셔야 돼요. 두 번째는 교정 중인 환자분이신데, 교정 중인 환자분들은 치아가 이제 움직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임플란트를 여기에 적당하다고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도 교정 중에 치아가 그쪽으로 만약에 움직이게 되면 임플란트의 크라운을 못 만든다든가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임플란트는 교정이 끝난 다음에 하는 순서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데, 나이 드셔가지고 이게 뼈가 좀 안 좋아지셔가지고 골다공증 진단을 받은 특히 이제 여자분들이 많으시잖아요. 그러니까 그분들은 이제 골다공증 약을 먹거나 몇 달 단위로 이제 주사를 맞으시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흔하진 않지만 드물긴 하지만 이제 골괴사라고 좀 무시무시한 큰 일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약을 먹는다는 사실을 꼭 치과에 말씀해 주시고, 그 약 먹는 스케줄을 조절을 해서 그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스케줄로 수술을 진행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세 가지, 급성 축농증, 교정 중인 환자, 골다공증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분들에 대해서 임플란트 금기를 말씀드렸습니다.